여러분, 오늘은 <laughs> 오늘은 광안리 드론쇼 알바를 하러 나왔습니다. 무슨 일 하는지도 모르지만 친구가 해보자 해가지고 일단 가고 있습니다. 열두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. 대체 뭘 하길래 아침부터 불러가지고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지금 찍고 있거든요, 이렇게. 근데 옆에 친구가 개 빠개고 있어요. 살짝 아, 사, 야, 하면 손 흔들어줘라. 그래. 어, 나는, 나는 좋네, 확실히. 요즘 춥던데. 옆에 친구 빵 처먹으면서 쳐웃고 있고. 드론이 백 개인 줄 알았는데 들어보니까 뭐 천육백 개라고 좆됐습니다. 그래도 안 해봤던 일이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힘들 것 같기도 하고. 파이팅! 파이팅 해줘! 파이팅! 오늘 본의 아니게 상하이 아디다스 룩입니다. 보이나? 오케이. 웃기나? 진짜 또 하나의 버킷리스트는 아디다스에 협찬받는 겁니다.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. 잠시 친구가 쓰레기 버리러 들어갔습니다. 와, 근데 오늘 광안리 날씨 지기. 하늘 봐도 지기죠. 처지? 광안대교. 어, 날 진짜 좋네. 옆에 친구 있으니까 그렇게 눈치 안 보이면서 브이로그 찍을 수 있네. 좋네.
그래 좋지.
그러니까.
목소리도 달라졌다.
어, 니 얼굴 나왔다. 앞에 있는 트럭이 오늘 집결 장소. 야, 앞에 있는 사람도 그거 아이가? 같이 하, 같이 하는 사람 아이가?
다 그거네.
이야, 드론 라이트쇼. 아, 씨, 존나 힘들다. <laughs> 아, 근데 존나 힘들어. 순살. 그래, 순살이 맞다.
순살 맞지?
나 지금 뼈 발라 먹을 힘이 없어, 진짜. 와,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뭐야, 제일 처음 한 시간이랑 마지막 철수한 시간이 그냥 개갈림 사람이. 그래도 근데 들어 재밌었긴 했다.
굳은 살
내 인생 라이프에 없었다, 드론 알바는.
그렇지.
다른 알바들은 몇 개 있었어도. 너, 어, 진짜, 나 그냥 약해졌다, 몸이. 맞지? 맞지? 아, 힘 안 좋다, 방금.
내가 해보자.
아, 근데, 아, 근데, 맞지?
아니, 근데 물 근접해.
이야, 씨, 야, 근데, 와, 두께감 좋다. 지랄. <laughs> 서비스.
야채 개 많이 주는데?
그러니까. 치킨 많이 안 주는 거야.
<laughs> 사장님, 오백두 개 주세요. 오늘도 유튜브 각 실패임. 알바하는 거 찍어볼까 했는데 바로 불법 촬영 금지 스티커 붙이더만.
그러니까.
근데 중간중간에 찍어볼래 해도 와 근데 이게 어 어.
빡세다. 괜히 약간 오해 살까봐.
근데 마지막 어. 네. 아.
아,
이건 유튜브에 술 나와도 되나? 빼지 마.
어, 빼면 나, 나 괜찮나?
술인지, 야, 근데 이게 술인지 어떻게 하는데?
응. 나도 될까?
음료수 보리차.
작업도 하고.
나온다.
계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발라시 갖다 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간식.
그냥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릇 잡아야 되는데. 지금 손을, 손을 잡고 있었어. <laughs> 빨갛나? 어, 약간 여러, 여러 올라오는 것 같은데.
오늘.
뭐, 약간 티나네.
생각해보니까 어제 힘들다고, 그래도 이번 영상은 알바 브이로그인데 알바 뭐 했는지 정확히 말을 안 한 것 같아서 지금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근데 어제 힘들게 일했는데 하루 종일 약간 억울한 게 생각보다 몸이 안 뭉쳤음. 그래서 어제 뭐 했냐면 가서 열두 시에 가가지고 일단 한, 한 시간 동안 삽질을 했습니다. 군대에서도 한 시간 삽질 안 했던 것 같은데 삽질해서 그 포대에 모래 담고 이제 사람들 못 다니게 펜스, 펜스 치고 거기다가 이제 모래 포대 만든 거를 안 넘어가게끔 다 줄로 묶고, 그 다음에 이제 모래사장에 방수포를 쫙 펼쳐가지고 드론 천대를 다 깔고 뭐 배터리도 다 끼우고, 어제 일곱 시, 아홉 시 총 두 번의 공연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쫙 깔려 있으면 왔다 갔다 하면서 쭈그려 앉아서 교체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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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천대 하는데 거의 군대 유격 훈련, 그 유격을 안 했지만 뭐 그런 느낌. 아, 그리고 이제 공연할 때는 사람들이 이제 우리 드론 쪽으로 못 오게끔 그 뭐야 경계 근무 섰습니다. 오둥이 쳐다보는 거 약간 킹받네 이 새끼.
그래서 최종 정리를 하자면 뭐 시급은 세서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그만큼 힘든데, 근데 열두 시부터 열한 시, 제가 한 열두 시부터 열한 시 근무는 좀 별로였던 것 같기도 하고, 다섯 시부터, 그 다음 타임 다섯 시부터 열한 시 타임 있는데 그건 확실히 좀 할만한 것 같습니다. 장시간은 무리 데스. 지금 또 이렇게 정리해서 말하니까 생각보다 한 게 없는 것 같은데, 그냥 제일 처음 한 시간과 마지막 철수 한 시간, 철수가 그냥 미쳤어요. 사람들 다 빨리 퇴근하고 싶어서 그런가 완전 그 담당자들이 몰아붙이는 느낌. 그래서 뭐 빨리 퇴근하면 좋긴 하지만, 그래서 최종 평가를 하자면 그래도 드론 항상 보기만 했지 언제 이런, 이런 거 해보면서 또 드론 뭐 시스템도 좀 알게 되고 한 번쯤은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광안리 드론쇼 알바 한 번씩 해보세요.
아, 존나 힘들다, 내 인생.